한 떡집 안 주인장이 자신 있게 집어든 건 떡 대신 장난감 자동차? 이 차의 주인은 앵무새?
아,
차를 모는 광경에 사람들도 놀라는데, 어, 새야, 너는 정체가 뭐니?
어, 신기하다. <laughs> 떡집의 마스코트? 재롱둥이?
재롱 넘치는 떡집의 유명 인사 첼로와 땡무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경기도 안산시. 고소한 냄새 풍기는 떡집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맛있어 보이는 떡에 시선이 사로잡히는 건 잠깐! 이 요상한 소리의 정체는 다름 아닌 검은 머리 카이큐라 불리는 앵무새들.
우리 얘가 땡무고, 우리 남자, 씩씩한 남자고, 얘가 우리 첼로. 첼로. 예, 요렇게 한 쌍이랍니다. 우리는 부부예요.
떡집 더부살이 오 년 차인 이 부부, 제 밥값은 톡톡히 한다는데요.
안녕.
떡집을 찾아온 손님에게 인사는 당연지사.
첼로 빵.
다양한 재롱을 피우며 볼거리를 선사한다는데,
자, 이거, 자, 이거. 옳지. 여기다 놓자. 여기, 여기. 옳지. 옳지. 잘했어. 하나 더. 가져와.
다른 크기의 컵을 포개 넣는 남편 땡무. 천재 견은 들어봤어도 천재새는 처음인데요. 그 배경에는 주인 태상 씨가 앵무새들을 위해 직접 개조해 만든 맞춤 장난감도 역할을 했습니다.
잘했어. 자동차도 있고, 이런 거를 얘네들이 갖고 노는 거예요. 땡무 뭐 탈래? 오토바이 먼저 탈래? 자, 오토바이 타자. 이리 와.
새들의 똑똑함에 자연스레 놀아주는 시간도 길어졌고 이제는 알아서 척척!
이거 타고 와.
부리로 핸들을 잡고 다리로 페달을 밟아 질주하는 라이더 땡무.
이런 것도 타네요. 아, 그럼요. 자전거도 잘 타고 이런 차도 타요. 원래? 자, 차 운전하자 이번에. 자, 전진! 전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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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속도를 느끼며 탈 것을 즐기는 앵무새.
전진!
하늘 대신 땅을 선택한 새가 신기하긴 매한가지인데요.
후진! 후진! 그렇지, 후진! 더 후진! 야, 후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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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 외에도 앵무새 부부의 능력은 총 스무 가지. 이 비범한 사육 방법이 궁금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이렇게 놀게끔 해줬는데 그런 좀 재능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응용을 시키고 좀 칭찬도 해주고 이러니까 음, 그런 잘하는 뭐 이렇게 재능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새를 좋아했던 주인 태상 씨는 땡무와 첼로를 애정으로 기르게 되었고 훈련보다는 놀이로 다가가며 앵무새들에게 특별한 재능을 선사했답니다.
꼬리 뭐 일반 관상조처럼 구경만 하면은 안 되는 새예요. 놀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관심을 가져줘야지 되는 그런 새라 음, 뭐 훈련시키고 그러면 얘네들도 같이 좋아해요. 노, 놀이로 생각을 하니까. 네.
재롱 피는 앵무새의 등장으로 손님들의 발길도 모아지는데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우리 애기들 왔네.
앵무새.
발을 들인 이상 떡집의 어엿한 마스코트 첼로와 땡무의 개인기 안 보면 섭섭합니다.
불러줘. 자, 올라가. 가자.
보자. 어, 이거로 잡.
네, 핸들 잡고 출발.
우와.
앵무새 땡무가 오토바이에 올라타 페달을 밟으며
아,
잠깐만.
직진하고 있다.
옳지.
얘 산에 가서 자전거 탈 수 있겠는데?
옳지. 잘했어요.
박수.
야,
큰 호응에 응답한 서비스까지 앵무새에 푹 빠져드는 그 순간
어.
원래는 떡 사시러 오신 거 아니었어요?
아, 그래, 그러게 지금 떡 사시러 온 건데. <laughs> 우리 떡 먹, 떡, 떡 가지고 가야 되는데 라이딩 마치고.
떡 사러 왔다가 앵무새 구경.
근데 이게 떡 사러 왔다가 앵무새에 빠져가지고 지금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 어. 자, 땡무야.
우리 우리 땡무 재롱 이제 마지막.
자, 우리 어 용돈 줄게.
오.
삼촌 용돈 줄게. 자, 그렇지. 옳지.
제목 톡톡히 하는 떡집의 재롱둥이 땡무와 첼로. 앞으로 그들과 함께할 태상 씨의 바람이 있다는데요.
옳지. 와.
그냥 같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같이 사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계속 지금 재능 있는 거를 더 발전시켜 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천재 앵무새를 만들고 싶은 거죠.
아이, 그래, 고마워요. 우리 앵무새.
수고하세요. 땡무 안녕.
예, 안녕.
<laughs>
옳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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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